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뭐 변번, 변변찮은 직업이곤데, 어, 많은 분들이 나가, 대기방에서 나가셔가지고 진짜 당황스럽네요. <laughs> 할 말도 많이 없는데.
어, 그러네요. 왜 이렇게 막 나가시는 거 보면은 정말로 이제 직장인 분들이신 것 같아요.
네.
이제 자러 가야 되는 거죠.
아, 저는 좀 이게 프리한 직업이라, 네.
음, 내일 출근 안 하세요? 예. 아, 그래요.
저는 그냥 자그마한 인쇄소에서 네, 일하고 있고요.
어떤 거, 어떤 거 하세요? 예. 아,
어, 별 말은 없는데, 네, 잠깐 얘기 좀 나누다가 나가려는데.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인쇄소? 인쇄소 막, 현수 막 인쇄하고.
네네. 아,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담당하는 거는 이제 치약 튜브.
튜브?
그 치약 보시면 이제 짜는 부분 있잖아요.
예, 예.
그 부분을 이제 인쇄하는 겁니다. 그 그림 같은 거 이런 거.
짜는 부분을 인쇄한, 아, 몸통을?
네네네.
<laughs> 어, 그거는 인쇄해가지고 어떻게 붙여요?
예. 그게 이제 그 튜브가 길게 이제 워- 롤처럼 돼 있어요.
예, 그쵸, 그쵸.
네.
그렇겠죠.
그 롤을 기계에 넣어서 이제 칠 센티미터씩 이제 그걸 자른 다음에 동그랗게 뭉치면 네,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를 칠백 미터씩 이렇게 쭉 찍는 거예요.
어, 그럼 약간 단순 노동이에요? <laughs>
어, 약간 이제 기계를 하나 통째로 맡아서 네, 하고 있는데 이제 L 땡에서 이제 하청을 받아서 이제 대표적으로 페리 응 아니면은 뭐
어, 어, 음, 예. <laughs> 아, 아,
죽응 이런 이런 네, 종류를 네, 맡아서 하고 있죠. 그래서
음.
<laughs>
어, 그러네. 그래요, 여러분들, 어, 이분 없으면은, 어, 여러분들 이빨 못 닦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적어도, 폐, 음, 해랑, 이제, 죽, 음, 이랑, 이로는 못 닦는 거예요.
네. 음, 네.
이분이 쉬면은, 돌아가질 않는단 말이에요, 세상이. <laughs> 이게 직장인의 힘이다. 받느냐, 어린이들아. 이제, 그죠.
네. 이제 근데
직장인의 경외로움에 놀라도록 하여라.
<laughs> 뭐 인쇄는 이쪽 이쪽 일은 네, 이제 준비 시간이 한 네 시간이면 이제 일하는 시간은 그 후에 한 삼십 분에 한 번 움직인다?
어,
뭐 이런 식이라 되게 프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가실 분들 네, 좀 편하니까.
어 페이세요?
<laughs> 네네.
<laughs> 진짜요? 사람이 없나 보다, 워낙에.
이쪽을 모르시더라고요.
그니까요, 몰라서.
네.
예.
네, 몰라요.
있는지 몰라서.
저도 이제 아는 분 통해서 배우기 시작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스물여덟 살 이제 사 년 차인데 네.
그러면, 예, 어, 어, 무슨 트리 타야 돼요, 그러면? 예.
공장 들이 <laughs> 이제 이제 보통 이제 생산직 트리라고 하죠.
공장 트리?
네. 공돌이.
어,
그쪽 트리를 타서 이제 하나씩 배워나가다 보면은 이제 네, 근데 대기업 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못 배워요.
음, 그쵸, 그쵸.
네, 자그마한 데. 네.
그,
자그마한 데에서 기계 하나를 통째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해봐야 네, 이제 하나씩 네, 지식이 엄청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죠. 그럼 지금은 인쇄소가 아니라, 아니, 이게 지금은 인쇄소고 예전에는 공장에서 하시다가,
네, 공돌이로 이제 삼 조 이 교대 그냥 뭐 사람 응이나 알바 응 천국에서 네, 광고 나온 거 들어갔다가 네.
음,
<laughs>
<laughs> 사람, 사람, 음, 이랑, 그죠? 아, 알바, 음, 국이랑, 그죠?
네.
어,
네.
어, 거기서 들어갔, 거기서 그거로 들어갔어요?
<laughs> 네, 이제 그 인쇄 쪽에서 뽑더라고요. 좀 중견 중소기업에서 네.
아, 아, 거기서 그 인쇄, 인쇄 그쪽으로 뽑았다?
네. 생산직으로 이제 단순 노동만 하다가 이제 일 년 정도 다니다가 이제 어느 정도 아니까 이제 그 업계에 이제 아는 분을 통해서 이제 더 자그마한 회사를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전문적으로 더 배우기 시작한 거죠. 네.
어, 어, 그러네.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현재 같이 일하고 계신 분들 얼마나 있어요?
네, 되게
규모가 어, 어, 어때요?
규모는 삼십 명? 네, 삼십 명 정도.
삼십 명. 어, 그래도 생각보다 많는데요?
네, 자그마한 회사입니다. 아, 그런가요?
어, 좀 많은데요? 아, 물론 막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막 네다섯 명은 아니잖아요.
네.
그죠? 이제 어디, 어디 막 시내 가는 골목 옆에 있는 그냥 간판 있는 뭐 어디 인쇄소 약간 이런 게 아니고 그래도 어떤 좀, 좀 건, 건물 있고,
<laughs> 아, 그런데도 네. 고민은 했었죠. 네.
어, 아니요.
보통 이제 이런 데서 배우다가 나간 사람들이 그런 데 네, 차리더라고요.
음. 예, 차리죠, 차리죠.
네, 근데 전 차리고 싶진 않고 네, 많이 땡겨서 이제 사업이나 <laughs>
음. 아, 많이 땡겨서 사업하시려고요?
네, 이제 아, 뭐 고깃집이나 네.
음, 요식업 안 되는데. <laughs> 요식업 폭망률 보셨어요?
아, 이제 <laughs>
아니, 아니, 열리면은, 열리면 백 몇 퍼센트 확률로 망한다니까요.
아, 네, 이쪽 인쇄 쪽도 이제 일하기엔 좋은데 이제 이거를 이제 시- 사업으로 시작하려면 여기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월급 받는 사람이어야죠, 그런 데는.
네, 한 칠십 대까지 월급 받고 싶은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laughs>
그러니까, another plan 만들어, 만, 계속 지금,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계획하고, 이제 생각해놓고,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이제 월급 받다가, 나중에 여기서 튕겨져 나가면은, 그때 이제 할 수 있게끔 준비를 계속해서 해놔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원기옥을 모아야죠.
음, <laughs> 그렇죠.
음, 그죠.
어, 일하는 건 재밌어요.
그 근데 살짝 네 지루하다 할까 네 쓸쓸하다 할까 네 그럽니다.
<laughs> 그걸 어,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보통 이제 기계 하나씩 맡고 다들 휴대폰 보고 <laughs>
아, 아 그래요. 별로 막 아, 하긴 그렇죠. 예.
네.
뭐, 뭐 얘기할 게 있겠어요, 그죠?
그냥 이제 일하면서 뭐 짜증나는 거라고는 이제 위에 분 하청 주신 분의 그 그 생각 없는 네 플랜 변경이라든가 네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있지 뭐 다른 걸로는 전혀 없고요.
네. 음, 어, 음, 그러네.
글자 하나 바뀌었다고 삼백 롤 찍은 거를 다시 하라든가.
아,
<laughs>
롤 물어줍니까? <laughs>
보통은 네 롤은 이제 그쪽에서 이제 보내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아, 그러네. 그 롤 안 보내주면 사이즈니 뭐니 어떻게 해, 그거. 그죠?
이제 잉크는 네 저희 돈으로 하고 네 잉크로 찍어내는 거다 보니까
음, 뭐, 잉크값 물어줘야겠네.
잉크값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쵸. 잉크니까.
제가 저번에 네 칠백 롤을 빠꾸스 먹어 가지고 <laughs> 네 제 제 사비로 네 백오십만 원을 내고 이제 사장님께서
어, 어, 비싸다.
네 사장님께서 오백을 네 해 주셨었죠.
아,
<laughs>
뭐야?
아니 근데 그게 아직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 게 걔네가 이제 "이렇게 이런 디자인으로 찍어 주세요."라고 했는데 그 그 메일을 보고 그대로 찍었는데 얘네가 와서 확인하더니 아니래요. '어? 뭐지?'
음,
했는데 그 메일 보낸 사람이 디자인이 살짝 바뀐 걸 모르고 전 거를 그대로 보낸 거죠.
아, 근데 왜 여기서 물었어요?
근데 이거를 뒤늦게 아는 거예요, 뒤늦게.
아, 그렇게 바뀐 걸?
한 달 뒤 한 달 지나서 네 그걸 발견하고
에, 그러면 뭐, 일이 끝난 일이었어요?
뭐 어쩔 수 없는 어 어쩔 수 <laughs> 네 이미 끝났죠.
끝난 일이었어요, 이제? 아, 아,
돈 다 물어냈고 이미 다시 찍었고. 네.
아 뭐야, 뭐 배상, 하긴, 그런 거 배상 청구하기 시작하면은 귀찮아지고 그래서.
그래서 이 엘지 네 아니 아이 아니 아니요. <laughs> 네.
아, 아,
엘땡의 이 갑질 네 죄송합니다.
어,
네. <laughs> 네.
음, 어,
대기업의 횡포를 직접 네 맛보았었죠. 네.
어, 이, 아, 그러네.
네.
음.
아 이거 네 영상 못 올리실 거 아닌가? 네. <laughs>
에이, 뭐, 요 정도는 이제, 어차피 삐처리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그럼요.
아 예 그렇죠. 네.
안 할 수도 있지만, 음, 괜찮아요.
<clears throat>
익명이니까요. 우리 모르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누군지 전혀 네.
그죠? 그럼요. 제가 이,
아 근데 찍는 사람이 좀 한 안 아 아니 아닙니다. <laughs> 음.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네. 어, 어, 한 분이 더 대기방에 들어오셨네요.
어, 그러네.
뭐 더 궁금하신 거라든가, 네, 그런 거 없으시면.
그럼 뭐, 뭐 여쭤볼까요? 어, 뭐 그다지?
네, 되게 저는 할 말이 없는 상태로 왔어가지고, 네, 선장님과 이제 그 둘만의 통화 그걸 원해서.
예. 예. 아, 소름 끼치는 <laughs> 소름 끼치는 단어 좀 쓰지 마시고요.
<laughs> 어, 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